캠핑카에서 혼자 사는 남자 래춘씨 생존기. Moonlight Party. 지금 시각이 10시 43분. 누워서 편하게 테레비 보고 있었는데 잔치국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이 시간이면 김밥나라 같은 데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얼렁 차를 끌고 나왔어요. 아들이 캐나다 며느리한테 장가를 가서 이제 아이들을 낳았고 경상도 의성에 이제 조부모 댁에 며칠 온 건데 헤어지는 마지막 날 밥을 해주면 목이 메어서 먹을 수가 없어서 국수를 해줬대요. 되게 슬픈 사연이죠. 근데 그 국수를 먹는데 아까 소고기 먹을 때 소고기 참기름에 찍어서 먹을 때 약간 위험했는데 그래도 그거는 쉽게 포기가 됐는데 이 잔치국수는 포기가 안 된다. 나는 뭐 누구랑 헤어진 건 아니지만 이쪽으로 가면 정왕역 24시간 김밥 천국이 있다 처음 가보네. 희한하네 진짜 잔치국수. 이제 메뉴를 불렀을 때 몸이 반응 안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 돈가스 먹자. 근데 몸이 시큰둥할 수 있잖아요. 몸이 반응한 거예요. 내가 먹는 게 아니야. 몸이 반응한 거지. 시간이 조금 아깝다. 오늘은 잔치국수 먹고 조금 일 좀 더 할게요. 베이스 캠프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물론 이제 왔다 갔다 생활도 좋은데 또 얼마나 간편해요. 롯데마트. 라면 먹고 싶은데 라면 끓이기 싫어서 참 별게 다 있어. 즉석 라면 시간이 나오네. 오, 이거 진짜 하나 사고 싶다. 하나짜리 있대요. 하나짜리. 아, 이 용기도 사야겠구나. 계란. 이렇게? 그래, 이렇게 라면 끓여 먹으면 되지. 세상이 좋아졌다. 아무도 없는 이 공장지대에 라면이랑 아까 밤에 먹을 샌드위치, 단무지, 또 우유 이렇게 먹으면은 최고지 뭐. 호로로로로로로. 건면은 처음 먹어보네. 그래, 설거지 안 하고 이거 얼마나 좋아 이거. 자식 안 보는 척하면서 눈치 다 보고 있더니 이제 옆으로 자리 이동. 제가 오라 그랬거든요. 마치 있는 것처럼. 짜자, 다 먹었지롱. 너 줄 게 없어. 그렇지만 유인을 했어요. 이제 사귄 거지. 일단 고의성을 갖고 있고 처음부터 줄 생각이 없었고 줄 것 같이 얘기했으니 이건 사기지. 저런 거 보면 고양이가 더 뭐라 그럴까, 염치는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런가 아마 멍멍이였으면 제가 뭐 소세지라도 저염으로 사갖고 줬을 것 같아요.
금요일 밤의 일상. 또 식료품이 떨어지니까 장 보러 오는 거죠. 또 미세먼지야 뭐야? 왜 이렇게 뿌예? 지금 살짝 들리긴 하는데 그 롯데마트 송이 있어요. 오 롯데마트, 오 롯데마트. 아, 근데 노래가 상당히 좋네. 옛날에 CJ 노래도 괜찮았거든요. 이제는 까먹었다. We are the one CJ. 한 노래들이, 회사 노래들이 좋은 것 같아. 나도 내 노래 하나 갖고 싶다. 롯데마트 완전 속보이네. 오 롯데마트. 장 보러 왔어요. 이거 뭐 먹을 건 맨날 떨어져. 오늘 좀 PB가 제일 싸지. 진짜 나 저거 보고 뭐든지 하나만 잘하면 돼. 저 눈가리가 저게 저렇게 출세할 줄 어떻게 알았어 저거. 눈가리가 저거를 어? 근데 저 차가 진짜 고마워요. 어디든 쉽게 갈 수 있고 부담 없고, 확실히 뭐 승용차의 뭐 승차감을 비할 건 아니지만 뭐 만족하고 있어요. 저 차가 좀 돈을 벌어줘야 되는데 배달이 많아갖고 어린이 물건 갖다 주러 배달 가고 있어요. 이거 뭐 상하차 인생. 장이 한가득이죠. 우유, 밥, 토마토, 물. 물은 여기 뒤에서 이 뒤에다가 이렇게 놓고 마시는 거예요. 운전하면서 한 병씩. 운전하면 목마르잖아요. 밥, 돈가스 밥, 이것저것 청소 뭐 이런 거. 가자. 불금이네 불금. 목욕탕 끝났어요. 이 목욕 바구니를 캠핑카에 살면 어느 지역에 가도 이 목욕 바구니를 들고 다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 어디 유명한 목욕탕? 예, 이걸 들고 가면은 복장은 딱 이렇잖아요. 추리닝 쓰레빠 이거. 그러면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 지역 주민 할인 이런 거를 많이 해줘요. 저 복장으로 오는 건 지역민이다, 뭐 이런 느낌인가 봐요. 근데 얘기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에요. 여기 저 공장 근처라서 사우나를 몇 번 왔었는데 밤에 오면은 11,000원이더라고요, 목욕이. 근데 올 때마다 할인권 있으세요? 이거를 되게 여러 번 묻는 거예요. 그래서 할인권이 뭔데, 뭐가 있어요? 하니까 OK캐시백, 이마트 그런 거 잘 안 쓰는 거. 그래서 여기다. 이상하다, 왜 할인권을 올 때마다 얘기를 하지? 그래서 알아보니까 인터넷에 정보가 있었어요. 진짜 이거를 내 여태까지 모르고, 아니 왜 얘기를 안 해주는겨. 여기 있다. 이 에어컨 위에 할인권이 들어있어요.
24년 12월까지네. 내가 진짜 목욕탕 여기 얼마나 자주 오는데 이 정도만 있으면은 충분히 할인할 수 있을 것 같아. 주말 빼고 3,000원이나 할인을. 이거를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를 말을 안 해줘. 이 다시 봐도 진짜 웃긴 거야. 이 김밥 천국 앞에 에어컨 앞에 플라스틱 박스에 3,000원짜리 할인 쿠폰, 이걸 어떻게 하냐고. 뭔가 좀 나이트가 있네. 나이트가. 찬스 성인 관광 나이트 가볼까? 이 차림에? 나이트 안 간 지 진짜 한 100만 년 되는 것 같아. 얼마를 그냥 논 거예요 여태까지. 네, 3,000원, 3,000원. 온 손님한테는 절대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나이트가 갈 거예요. 나이트가 이거는 무슨 이런 데 있냐? 찬스 나이트. 쫄보라서 나이트는 못 가요. 가서 험한 꼴 당할까봐 못 가요. 이런 거나 한잔 하는 거지. 금요일 밤은 사우나, 그리고 나와서 편의점, 커피. 그 목욕탕 안에 바나나 우유 주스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걔가 2,000원이에요. 근데 얘도 2,000원이에요. 사실 돈 아까워서 안 먹은 건 아니고. 아, 불금 찬스 나이트 짠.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제는 든든하다. 사우나 이제는 11,000원에 7,000원, 8,000원에 여러 번 갈 수 있네 이제. 아, 진짜.
去，你家呀你，真他妈鸡巴磨叽！你他妈晚上叫我他妈放什么屁了？真他妈你他妈赶紧滚回家去吧，死了他妈也没人管你。
아, 어지럽다. 커피를 이만큼이나 먹어버렸어요. 아까 쫄보라서 촬영을 하지는 못했는데 저 아줌마 둘이 나이트클럽에서 남자들이랑 나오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왔는데 남자들이 사라진 거예요. 왜냐면 아줌마들이 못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아줌마들이 엄청 빡쳐서 중국말과 한국말로 섞어가면서 막 화를 엄청 냈어요. 남자들을 찾아야 된다고. 와, 어지럽다, 어지러워. 진짜 어지럽다. 그래서 지금 듣다가 지쳐갖고 나왔어요. 커피는 이만큼 먹었어요. 아, 현기증 난다.
All I want is all of you, baby, baby. Nothing less than that will do, baby, baby. You take me higher, higher, higher. You set my soul on fire,
와, 테트라포트가 있어갖고 주의 깊게 봤는데 가게 이름은 산발이에요. 근데 더 웃긴 거는 횟집이야, 횟집. 제주도 같다 꼭.
야, 나는 돈을 임마 수백 번 해서 임마 진짜로 너희들을 위해서. 500번을 뺏지 먹다 보니까. 야, 진짜. 아니, 근데 왜 계산해 주신 거예요? 얼마 나왔어요?
6만 원 나왔어.
일당 썼네요.
아이고, 사는 게 무엇인지 무엇이더냐. 춘춘클럽 멤버님이 되어봅시다. 파란색 가입 버튼을 클릭. 인생은 생, 존. 고맙습니다.